안녕하세요. 전원생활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 상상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양평의 숨은 보석 같은 곳 백안리에 위치한 특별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쉬자파크 근처 길 옆으로는 맑은 물소리가 들립니다. 차를 타고 오는 내내 자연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곳이죠. 물소리를 따라 조금 더 올라가다 보면 방해받지 않는 높은 곳에 마치 작은 성처럼 자리 잡은 주택을 만나게 됩니다. 자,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집 앞에는 넉넉한 주차 박스가 있고 전동문이 설치되어 있어 편리하게 출입할 수 있습니다. 전동문을 열고 들어서면 햇살을 가득 받으며 올라가는 계단이 여러분을 반겨줍니다. 계단을 올라가면 2단으로 구성된 정원을 만나게 되는데요. 이 정원이 정말 특별합니다. 하단 정원에는 넓은 잔디가 깔려 있고 사계절 아름다움을 선사하는 조경수들이 심어져 있습니다. 반려동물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에도 완벽한 공간이죠. 작은 계단 하나 더 올라가면 상단 정원과 집의 입구가 나옵니다. 토지 면적은 496제곱미터, 약 150평 규모이고요. 연면적은 192.61제곱미터로 약 58평입니다. 도로는 국유지 사용으로 알땅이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이제 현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실에는 붙박이 수납장이 넉넉하게 설치되어 있어서 신발이나 외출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고요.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어 보온성도 뛰어납니다. 먼저 거실로 들어가 볼까요? 와, 이 view 좀 보세요. 거실 앞창으로 양평 시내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아침에 커튼을 열면 이 풍경이 여러분을 맞이하는 거예요. 매일 아침이 특별해질 수밖에 없겠죠. 주방은 차분한 그레이 컬러로 모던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디귿자형 싱크대로 설계되어 있어서 요리 동선이 정말 좋아요. 쪽에는 팬트리를 겸한 다용도실이 별도로 있어서 식재료나 생활용품을 충분히 수납할 수 있고요. 김치냉장고나 세탁기도 이곳에 배치하시면 됩니다. 1층 욕실은 연한 베이지 컬러로 따뜻하고 편안한 느낌으로 잘 꾸며져 있습니다.
계단을 오르기 전에 1층에는 마스터룸이 있습니다. 중간 사이즈의 적당한 크기로 부모님 방으로 사용하시거나 손님 방으로 활용하시기에 딱 좋습니다. 자, 이제 나무 계단을 따라 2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2층은 문으로 꽉 막혀 있지 않고 벽으로 공간을 자연스럽게 분리해서 답답하지 않은 개방감을 선사합니다. 2층 방은 벽 뒤편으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수납 걱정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집의 최고 포인트를 보여드릴 차례입니다. 바로 2층 테라스입니다. 문을 열고 나가면 와, 이 view 좀 보세요. 양평 시내와 하늘이 한 폭의 그림처럼 펼쳐집니다. 이곳을 카페처럼 예쁘게 꾸며놓으면 정말 집을 떠나고 싶지 않으실 거예요. 아침에는 커피 한 잔과 함께 신문을 보시고 저녁에는 와인 한 잔과 함께 노을을 감상하시면 어떨까요? 친구들을 초대해서 바베큐 파티를 하셔도 좋고요. 테라스를 지나 맞은편으로 가면 욕조를 갖춘 욕실이 있습니다. 반신욕하기 정말 좋은 구조로 되어 있어요. 창밖의 풍경을 보면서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고 있으면 하루의 피로가 싹 풀릴 것 같지 않으세요? 2층에서 내려오는 계단 동선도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현관으로 나와서 이 집의 가장 큰 매력인 전망을 한 번 더 감상해 볼까요? 아무리 봐도 질리지 않는 풍경입니다. 사계절 내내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이 풍경이 여러분의 것이 될 수 있습니다. 답사 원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전원생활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